나로부터 가노라. 극한 고비 하나도 자유로울 수 없는 신님의 땅 아들아, 어서 일어나거라. 붉은 태양 떠올라 깃발이 서면 하나 될 종소리 나를 부르는 함성. 맞서거라 투쟁의 한길로 산산이 부서지거라. 그대 따라 이 내 몸도 투쟁의 한길로. 힘들 때 같이 웃고 슬픔은 나눠 가져. 우리 모두 더불어 사는 생활 위해 나가자. 이 땅의 청년들아, 너와 내가 하나 되어 향기로운 우리 강산 손을 잡고 달려가자. 붉은 태양 떠올라 깃발이 서면 하나 될 종소리 나를 부르는 함성. 맞서거라 투쟁의 한길로 산산이 부서지거라. 그대 따라 이 내 몸도 투쟁의 한길로.
와.
네, 감사합니다. 어, 다음 노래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위처럼을 부를 겁니다. 다 아시죠?
오.
율동도 아십니까? 다 처음부터 끝까지. 네, 아시는 분도 계시고 그럴 텐데 이 바위처럼 율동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?
음.
당연하겠죠. 이천 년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 나왔거든요. 구십 년대 만들어졌을 겁니다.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한총련 대의원 대회가 저희 학교에서 있었습니다. 그때 그 무대에서 이 율, 그 바위처럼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창작한 원작자들이 오늘 이 자리에 같이 서게 됐습니다.
와.
그 원작자분들과 그 원작자분들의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따님들이 같이 무대를 꾸며주실 겁니다. 여러분의 뜨거운 힘찬 박수와 함께 노래 시작하겠습니다.
야.
자, 차렷. 여러분 차렷. 감사합니다. 절.
아, 이 분위기 어떡하면 좋죠. 아, 뒤에서 보는데 너무 후끈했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
예.
아, 이렇게 운동이 발전하고 있습니다. 이 한총련 운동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대를 이어서 계속되고 있습니다.
와.
대진연 학생들 저기, 아, 청소년 같구나. 대학생이면 연락처 받으라 그러려고 했는데. 네, 정말 너무 대단한 무대였습니다. 후대들도 이렇게 함께하는 이 자리가 참 너무나도 소중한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애국한양 소리개벽, 의혈중앙 신새벽과 누리울림, 구국당국의 소래와 두레골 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!
네, 들어오고 계십니다. 큰 박수 쳐주십시오. 네, 아, 정말 후끈했습니다. 아까 얘기 듣다가 생각해보니까 역시 한총련 운동은 원래는 예전에 이제 의장들이나 뭐 직선들 얘기 많이 했는데 아, 아닙니다. 기술직들이 다 만든 거였습니다. 우리 기술직 동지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다음 초청 공연 시간입니다. 어, 뭐 아이돌 이런 거 많이 보시고 뭐 트로트도 많이 보시고 그러는데요. 우리 한총련에도 아이돌이 있습니다. 누구일까요? 네, 뭐 여러 팀들이 있죠. 여러 팀들이 있습니다. 아, 이제 아이돌이라 좀 부르기는 좀 그렇고 중년돌 정도?
중년.
네. 이분들이 노래를 부르면 백만학도가 춤을 췄습니다. 한총련 출신으로 한총련과 함께 해온 노래패, 지금도 촛불 현장에서 가장 사랑받는 노래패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. 통일조국의 새로운 만남, 민족의 노래, 우리나라 부르겠습니다.
와!